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숭아나무 Y자 전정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복숭아나무 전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무를 어떻게 키울 건지 생각을 하고 잘라줘야 합니다. 우선 이렇게 Y자 전정 방법은 이렇게 Y자로 보여서 Y자 전정 방법입니다. 전정을 쉽게 하려면은 우선 하늘로 올라가는 가지들을 먼저 다 잘라줘야 합니다. 하늘로 올라가는 가지를 다 잘라주고 무릎 높이쯤이나 무릎 높이 아래쪽에 있는 가지는 다 잘라주시고 무릎 위에서 어깨까지 복숭아를 한 개만 달아줄 생각을 하시고 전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깨 위부터는 이제 복숭아 두 개를 달 생각으로 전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무릎 높이에 있는 나뭇가지를 먼저 잘라 보겠습니다. 이게 나무를 잘라 주실 때 나무를 보시면 이렇게 주름진 부분이 있습니다. 주름진 부분에 최대한 이렇게 붙여서 잘라줘야 나무가 썩지 않고 아물 수 있습니다. 무릎 높이 정도의 나뭇가지를 다 잘라봤는데요. 이제 하늘로 올라가는 가지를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 올라가는 가지들도 다 정리해 봤습니다. 이제 복숭아가 어떻게 달 건지 생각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복숭아 가지를 전정하실 때 어린 가지를 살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복숭아 원 가지에서 가까운 쪽의 가지를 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최고 어리고 이 가지가 이게 나머지들은 이제 좀 나이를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러시면 이제 여기에 복숭아를 하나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 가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잘라주셔서 복숭아를 하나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가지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아래쪽 이거 자르고 이거를 남겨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가지와 같은 경우에는 어깨 높이까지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복숭아를 두 개를 달아줘도 되는데요. 우선 저는 이 가지를 살리고 여 아래까지 살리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은 복숭아가 커도 이게 눌리지 않습니다.
이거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여기를 잘라줘서 복숭아를 이렇게 여기 한 가지에 하나 달고 여기 한 가지에 하나 달아서 총 두 개를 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조그만한 가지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가지와 같은 경우에는 이걸 키울 경우 여기 아래에 이렇게 걸릴 수가 있어서 여기를 잘라줍니다. 이 가지를 키울 경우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원 가지에서. 그러므로 이걸 잘라줘서 이걸 복숭아를 두 개를 달아줍니다. 이 가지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자르고 이걸 잘라주시면은 두 개를 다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래쪽에 정정을 맞춰봤습니다. 보시면은 가지가 진짜로 얼마 없습니다. 이제 내년에 이제 눈을 따줄 때 가지가 길 경우 따주기가 힘들어 여기 이제 중간 정도를 잘라줍니다. 이렇게 Y자 전정을 끝냈습니다. 보시면 진짜 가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복숭아나무 Y자 전정을 끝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